키가 커지는 위아소영 주니어 스트레칭입니다. 바르게 서서 한 팔을 올려 머리 위를 잡고 오른쪽으로 눌러주세요. 이때 왼쪽 어깨는 내려줍니다. 동작을 10초간 유지해주세요. 방향을 바꿔 왼쪽으로 눌러주고 10초간 유지합니다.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바르게 서서 왼쪽 팔로 오른쪽 어깨를 잡아주세요. 고개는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동작은 10초간 유지해주세요. 반대 방향으로 반복해 줍니다. 팔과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어깨 너비 1.5배로 다리를 열어내고 서주세요. 양팔을 교차해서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반복할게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교차. 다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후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제기차기입니다. 복부에 힘을 주고 흔들림 없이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자연스럽게 복부에 자극을 느낍니다. 기지개 스트레칭입니다. 깍지를 껴고 머리 위로 만세, 이때 발 뒤꿈치까지 들어서 길게 늘려주세요. 호흡을 마시고 후. 호흡을 마시고 후. 키 커지게 늘려줍니다. 발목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두 다리를 뻗고 앉아서 양팔을 앞으로 뻗어내 발가락을 잡고 잡아 당겨줍니다. 그리고 발가락을 밀어줍니다.
마지막 나비 자세입니다. 가슴과 허리를 곧게 펴고 앉아 두 발바닥을 마주 붙이고 양손으로 발가락을 잡아 배꼽 아래로 가까이 끌어당깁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숙입니다. 가능한 범위만큼만 자세를 취해주세요.